토르템과 함께하는 퀸다이아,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만 사용하는 업체 퀸다이아에서 전 서버 물량을 대량 확보한 상태여서 초대량 주문도 신속하게 공급 가능합니다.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가 필요하실 땐 퀸다이아로 연락을 주시면 대량 소량 상관없이 언제든지 친절하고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퀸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신화 변신과 신화 스킬, 3개의 전설 변신과 1개의 전설 인형, 깡통처럼 보이지만 갖출 건 다 갖춰진 신화 뇌신 매물입니다. 쏠쏠한 각인템과 구매 즉시 전설 변신 도전이 가능한 재료까지 갖춰진 상태인데요. 몸만 구매도 가능하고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한 조건을 갖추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855번 매물 뇌신 매물입니다. 레벨은 89레벨에 12.4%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22개, 하프 엘릭서는 1685개 중에 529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에 12포인트, 물리 방어력에 12포인트, 마법 방어력에 12포인트, 근거리 명중에 12포인트, 스턴 내성에 10포인트, HP 엘릭서에 32포인트, 데미지 깡 리덕션에 7포인트, PVE 데미지 리덕션에 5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빵빵한 능력치 엘릭과 부족함 없는 하프 엘릭 상태를 잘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추구 에스카로스의 투구 각인, 축7 고대신의 창, 축복 옵션은 힘 1에 무기명중 2에 땅 속성 데미지 1 이렇게 되어 있고요. 추구 에스카로스의 갑옷, 추구 에스카로스의 부츠, 추구 마법방어 갑방 각인, 축7 금빛 날개, 축3 고대투사의 가더, 추구 에스카로스의 장갑, 축 애자 반지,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1%에 피통 증가 20, 회복 마법량 증가 1%고요. 축 헬바일의 족쇄, 쌍축 아노비스 반지와 축 완력의 팔찌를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영웅 각인템 2개만 장착을 하고 있지만 인벤토리에 9 영웅 무기를 보유하고 있어서 비각템에 대한 부담감도 많이 줄여주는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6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6 빛나는 완력의 경갑, 5 지휘관 휘장과 축6 붉은빛 귀걸이, 그리고 쌍추구 용사의 반지, 추구 용사의 팔찌, 축3 힘의 룬, 축2 민첩의 룬, 추구 수호인장, 추구 회복의 인장, 3활용의 수정을 장착을 하고 있는데 이동 악세는 없지만 기본적인 악세들은 잘 착용을 하고 있으며 이번 TJ의 축6 검은빛 귀걸이가 복구 가능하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인벤토리에는 명코가 172만 개, 인코가 10만 개, 병코를 6만 개를 보유하고 있고 문양 초기화 두루마리 6장과 수호석 1개, 7 악마왕의 한순검 각인과 축구 악마왕의 창 각인, 그리고 9 사우랍의 장검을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추가 악세로는 5 사냥꾼의 휘장과 여분의 3 힘의 룬을 보유하고 있고요. 각종 인형 탐험 상자들과 각종 충주문서들도 넉넉하게 보유하고 있고 각인 축복 보여주면서 1장과 약탈한 황금 7572개, 그리고 퓨어 엘릭서 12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깡드다는 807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많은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지만 이썸 시간 충전석 4개, 에스카 시간 충전석 2개, 5만 시간 충전석 1개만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불기와 쌍용반, 용팔, 활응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근거리 데미지가 161, 근거리 명중이 214, 근거리 치명타가 30%인데요. 어떠한 이벤트 버프도 적용되지 않은 상태이고 충육 거운빛 귀걸이 복구 시 근거리 데미지가 5개가 상승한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PVP 근거리 추가 데미지는 18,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41, PVP 데미지 reduction은 35, 스턴 적중은 42%, 스턴 내성은 67%, 공포 내성은 14%, 홀드 내성은 19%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신화 변신, 신화 뇌신 변신 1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전설 변신 같은 경우에는 3개의 전설 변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철의 아툰, 지옥의 데스나이트, 디바인 크루세이더 이렇게 보유하고 있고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76개 중에 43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변신 중복은 4장을 보유하고 있고요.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1개, 2개, 3개, 4개, 5, 6, 7, 8, 9개, 영병각성은 9개, 꽤 많은 영웅 장판과 준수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고요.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117개 중에 106개를 보유하고 있고 진데슨델, 소켓 나이트 워치, 그리고 카이와 리델 6대장 깔끔하게 잘 보유하고 있고요. 신화 실패 이력이 1회, 전설 실패 이력이 15회, 영웅 실패 이력이 6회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이 1개, 1tier 전설 인형, 오거킹 인형을 보유하고 있고요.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31개 중에 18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인형 중복은 1개가 있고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사이클롭스, 나이트발드, 뱀파이어, 에틴 레드, 우그누스까지 총 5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인형은 30개 중에 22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설 실패력은 3회, 영웅 실패력은 8회 누적이 되어 있고요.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47% 등록률에 40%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 효과는 힘 컬렉이 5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없는 상태이고요. 근거리 데미지가 12개, 근거리 명중이 17개, 물리 방어력이 16개, 피통 컬렉이 2680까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reduction은 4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6시, 파아 문양이 7시, 마프루 문양이 7시, 사이아 문양이 5시, 그랑카인 문양 6시, 아이나사드 문양이 7시 가기 한 칸 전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16,979포인트가 남아있습니다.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아이스퀘이크, 파이널 붐, Decrease Evasion을 포함한 총 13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요. 아툰 수호성은 Decrease Assault와 Recovery Weight를 포함한 총 11칸, 질리언 수호성은 Regen Body를 포함한 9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샷을 포함한 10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Decrease Status를 포함한 총 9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귀 같은 경우에는 기사 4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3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는데 2단계에서 녹색 깔맞춤으로 인해서 색상 매칭 보너스로 피통 증가 20 보너스를 획득을 해 놓은 상태이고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신화 스킬, 라그나로크 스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설 스킬 같은 경우에는 7개의 전설 스킬 중 5개의 전설 스킬을 습득해 두셨고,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8개의 영웅 스킬 중 7개의 영웅 스킬을 습득해 주셨는데 Lightning Attack Mystic을 1레벨까지 강화를 시켜 두셨고요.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Weapon Mastery, Thunder Guard, Thunder Vital이 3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 Static Field는 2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이고요. 본주님께서 이번 TJ에 충육 검은빛 귀걸이가 복구 가능하며 전설 변신 도전 이력도 남겨놨다고 어필해 주셨습니다. 비각템을 한번 계산해봤는데요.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와 보유하고 있는 다이아 3000 다이아를 합쳤을 때 나온 총 합계는 30만 1000 다이아, 만 다이아당 19만 5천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586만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땡이 금액은 1,500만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586만원과 몸땡이 1,500만원을 합친 통으로 2,086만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을 하셨지만 몸만 구매도 가능하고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한 조건을 갖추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톡 THOR 0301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화 변신과 3개의 전설 변신, 1개의 전설 인형, 부족함 없는 영웅 장판과 준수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고요. 기본적인 컬렉들은 잘 갖춰진 템컬 베이스와 평균 6시 이상의 준수한 문양 베이스, 기본적인 스킬들이 고르게 잘 갖춰진 수호성 베이스와 신화 스킬과 오전스, 7영스, 부족함 없는 스킬 베이스와 명코 172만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신화 깡통 같은 금액대의 매물이지만 신화 변신과 신화 스킬, 쓸만한 각인템과 기본 베이스도 잘 깔려있고 갖출 건 다 갖추고 있어서 소소하게 즐기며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성장 가능한 포인트들이 많이 남아있는 좋은 매력을 지닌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토르템 855번 뇌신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